십이월 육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주일을 보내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청량나비끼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청량나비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청량나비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지난 주일을 통하여서 대강절 둘째 주일을 지나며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고, 또 이제 하루를 시작하며 그 믿음의 실천으로 살아가고자 월요일을 시작하니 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가 지금 오실 때에 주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을 잘 갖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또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 교통하는 것으로 우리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참 좋은 믿음의 날들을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부터 또 새롭게 거리두기 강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또 코로나로 인한 여러 어려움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책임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또 다른 이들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믿음으로 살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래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 내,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곳에는 계시고 또 어떤 곳에는 계시지 않으시는 어, 그런 분은 아니시죠. 예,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당연히 지금 내가 있는 자리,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믿음이겠지만 다시금 이 귀한 진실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아브라함이 지난번에 이어서 또 비슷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무엇입니까? 자기 아내 사라를 이제 아비멜렉의 왕에게 가서 자기 누이로 소개했다가 그 왕에게 아내를 빼앗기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애굽의 기근 때문에 애굽에 갔다가 거기서 생명의 위협을 받을까봐 아내를 누이라고 했다가, 아내라고 하지 않고 누이라고 했다가 아내가 애굽 왕에게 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역시 오늘도 비슷한 실수를 또 저지르는데요. 이렇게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 역시도 연약한 인간이구나. 우리의 믿음의 강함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환경에 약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했는지 본인이 말하는 이유가 참 인상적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였습니다. 고향 땅이 아니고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니는 인생이었는데 이제 새로운 지역에 와서 보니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어, 순간적인 판단의 착오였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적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향력이 여기에는 마치 미쳐지지 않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즉 하나님의 보호가 미치지 않는 곳이 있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실제로 이, 이, 이 지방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왔겠죠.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런 판단은 틀렸습니다. 왜냐? 그곳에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계셨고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도덕과 하나님의 통치가 그 땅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고, 또 그렇지 않은 곳에서조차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미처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아비멜렉 왕이 두려워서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것처럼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 없이 자기의 방식으로 이렇게 모든 일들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그 두려워했던 이방의 왕 아비멜렉의 태도가 아브라함과 상당히 대조적이고 비교가 되는데요. 자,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불러서 어, 야단을 치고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확인해 줍니다. 그때 아비멜렉의 대답이요. 사 절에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자신은 하나님 앞에, 아, 자신은 이 땅에 살면서 의로운 백성으로 살고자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도덕도 없는 그런 땅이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아비멜렉은요, 깨끗한 손, 온전한 마음으로 모든 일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든지 믿지 않든지 사람들에게 도덕이라는 영역을 주시고 그 영역의 통치를 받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구출하실 만한 능력의 하나님이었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일순간 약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서서 아비멜렉에게 꾸짖고 아브라함의 아내를 되찾아 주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저는 두 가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서나 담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보호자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담대하라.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빠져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어디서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아브라함은 이런 실수를 또 한 번 저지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변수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담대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디서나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담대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어디서나 거룩할 것이 참 중요합니다. 어디서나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은 내가 담대할 이유도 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정결하게, 정갈하게 해야 되는 이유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언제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품위와 거룩함을 어디서나 지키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참 재밌게도 아브라함은 불안에 떨지만, 그러나 상대방 아비멜렉은 오히려 자신의 삶을 부끄럽지 않도록 자신의 삶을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성도로 하여금 부끄러운 마음을 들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시며 또 아무렇게나 살지 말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사시는 주의 백성들, 또 이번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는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